빨강 내리고
내리고 내리고 내리고.
<laughs> 파랑 올리지 마. 파랑 올리지 말라 그랬는데. 네, 자.
파랑 올려.
파랑 올려. 자, 파랑 내리고.
내리지 마.
내리고.
내리고 내리고 그랬어.
자, 다시 갑니다. 이게 지금까지 연습입니다. 자, 바짝 벌리시고 빨강 올리지 마.
올려.
자, 빨강 내려. 내려. 빨강 올려. 빨강 내리지 마. <laughs> 내리지 마. 파랑 올리고 흔들어. 자, 파랑 내리지 마. 내리지 마. 자, 빨강 파랑 내려. 오, 잘하셨습니다. 똑같이 잘하셨습니다. 자, 빨강 올려. 빨강 파랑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빨강 내리고 파랑 내리지 마. 네, 파랑 내리지 마. 파랑 내리지 마. <laughs> 파랑 내리세요. 아유, 잘하셨습니다. 빨강 파랑 내려. 갑니다. 위로,
위로,
아래로, 아래로,
위로, 위로, 넓게,
넓게,
좁게, 좁게, 넓게, 넓게,
좁게, 넓게. 한도 불만 채워도 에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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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간다. 아, 잘하셨습니다. 네.